이 생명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형체가 없는 건데 어쨌든 나를 살아 움직이게 하는 것은 어떻게 증명을 하려도 사실 증명을 할 수가 없는데 사실로 치면 닭이 네가 생명이 뭐야 하면 맞죠? 닭한테 야 생명이 게 뭐야 이러면 아니면 뭐 꼬꼬꼬 할 수도 있대. 그래서 도인이 뭐라면 도가 뭡니까 하면 이렇게 하다. 우리가 말하는 그 생명이 참나를 말하거든요. 그 닭이 생명이 뭐야가 물은 건 참나가 물었다니까. 참나를 불교에서는 다른 말로 또 뭐라 하면 도라 그래요. 그 닭한테 물어 도가 뭡니까? 물으니까 아빠를 촥 이렇게 들면 하는 거야. 이것이 생명이잖아. 이거 생명 아닌가요, 이거? 실감 나요? 선방에 상결에서도 안 된다니까. <laughs> 네. 자, 내가 이렇게 자, 손가락을 들었는데 서무쌤이 죽었으면 보여, 못 봐요? 그러면 살아있는데, 살아있는 그것이 보죠. 그것이 참나다.
그건 다 기본적으로 아시는 거 아니었어요?
이제 서문선생이 뭐라 하면, 아니, 그것만 씹은 게 깨달음이란 말입니까? 그래서 그건 알고 다른 건 줄 알아. 아니, 듣는 그게 깨달음이면 다 아는데, 뭐, 이거 이만 쉬운 거 같으면 내가 그러면 이때까지 왔단 말입니까? 이라고 있다니까. 그게 깨달음이라니까.
아니 근데 농담이 아니라 그걸 다 아시잖아요.
그게 깨달음이, 그래서 다 깨달았다 하잖아. 이미 다 보고 듣고 다 하는데 뭐, 보고 듣고 다 하는데 그 뭐라는 사람이 있어요. 어쨌든 내가 이제 본성이, 아까 생명 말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, 아, 나에게도 그 생명이라는 게, 제가 생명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아까 생명, 수환 생명이 분명히 있는 거 맞죠? 그러면 그것이 본성이라 치면 나한테 본성이 분명히 있죠. 근데 그것이 내구나가 이제 약간 틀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. 누구라도 다 본성, 우리가 말하는, 그거네, 선생님께서도 늘 찾으려고 선방에 앉아 있잖아요.
네.
나를 찾으려고. 그 나가 뭐랍대가 내가 본성이라 말하고 제가 생명이라 말하면 선생님, 그 참나가 없이는 선생님이 살아있을 수 없잖아요.
네.
그러면 내가 언제나 그 참나가 장착이 된 상태죠. 근데
네.
모르겠다 이라고 있죠. 다라니까 더 없다니까요. 근데 그것이 아 그래 그거 진짜 나네 이런. 윤동선생님 그냥 윤동선생님 내가 나를 살아있도록 만드는 그것이 언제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살아있는 그것이 그냥 아 그것이 있어야 내가 살아있으니까 그것이 나네 이렇게 그냥 확신만 탁 하면 되거든요. 살아있도록 하는 그것이 나네. 그것이 나구나 이렇게 아 그것이 나구나.
우담 선생님,
육체가 하는 모든 행위 이것이 나 아닙니까?
예, 모든 행위를 하는 그것이 난데, 그 이제 바탕이 그것이 한다는 거죠.
그 바탕이 나.
참나 그것이 한다는 거죠. 그러면 진짜 이렇게 모든 행위를 움직이더라도, 아, 그것이 나구나, 이렇게. 본질을 늘 보는 마음을, 제가 보는데 본질, 나의 본질, 세상의 본질, 기쁨의 본질, 슬픔의 본질 하듯이 늘 이렇게 본질을 보는 연습을 해야 마침내 나를 찾기 때문에. 우리는 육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육체가 나라고 여긴다. 그러나 이 육체는 그저 생로병사를 사계절처럼 지나는 환에 불과한 것이다. 그 환을 연출하는 본성이 바로 나다. 내가 진짜라고 부지런히 대접해온 육체는 가짜다. 우리는 진짜 많은 시간을 내 몸을 치장하는 데 시간 들이지만 어느 순간에 지나면 쪽으로 들어가 죽거든요. 그러니까 바라보는 관점을 이것이 진짜 내 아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 진짜 내니까 그토록 씻고 닦고 깨끗하게 하지만 결국에는 이거는 쪽으로 들어가고 소멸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본질을 보지 못하니까 그 본질은 그것을 나타나게 한, 살아가게 하는, 움직이는 그것이 나다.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내 마음이 내라 하면 우리는 문제가 뭐가 하면 나를 집착하고 내 자식, 내 남편, 내 부모, 내 차, 내 땅, 내 옷이기 때문에 고통에서 못 벗어납니다. 내가 있으면 나는 언제나 편해야 되고 좋아야 되고 내 자식이 내 남편, 나와 연관된 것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고통에서 못 벗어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것이 환이다, 내 마음의 그림자다 하면 나를 집착할 게 없기 때문에 전, 아, 이것을 대자유로 하는구나. 진짜 거짓말 같게도 태어난 적이 없다니까요. 태어났다는 게 내가 생각이거든요. 나는 정말로 죽지 않는다니까요. 내가 죽지 않는다는 이 생각하기 안 쉽거든요. 근데 진짜로 내가 안 죽습니다. 우리는 어머니 돌아가시는 거 보고 나도 죽는구나 한데 그 어머니 죽는 거하고 내가 죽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 간극입니다. 아니 그것이 그거지 안 쉽거든요. 근데 늘 마음을 그쪽으로 두시면 와 될 수밖에 없는 저같이 진짜 말귀 못 알아듣고 의리한데도 됐다니까. 그럼 다른 분들은 저보다 더 훌떡 뛰어나기 때문에 되고도 남습니다. 근데 마음을 조금 더 늘 생활하면서 운전을 하면서 밥을 먹으면서 가족들하고 일하는 중에도 살짝씩 이 마음을 그쪽으로 주면 이 차를 마시다가도 아 그런 내용 알아진다는 거죠. 지금 바깥에 있는 이것이 내가 아니고 이 나를 움직이는 자, 그냥으로 치면 제가 예전에는 막 말귀도 못 알아듣는데 원래부터 내 안에 지금처럼 이것이 있는데 그냥 내가 나를 정해서 아니야 나는 말귀도 못 알아듣고 공부 꼴등했고 막 온갖 그런 걸로 나를 뒤집어 덮 쌓아서 그래요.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언제나 어떻게 하면 삶을 당당하게 살 것이야. 삶의 본질이 뭐야? 걱정의 본질이 뭐야? 걱정, 본질을 알아야 걱정하는, 걱정 그냥 내가 만든 거잖아요. 안 해도 되는 것을. 근심도 마찬가지고. 내 자식이 하버드 1등 들어갔는데 행복하면 다 행복이 되는데 와 내만 행복하냐고. 또한 슬픔이라고도 내 아내가 죽어서 슬픈데 다른 사람들은 아이고 안 됐다 하고 말지 뭐 시간대가 죽었는갑다 하는데 내만 슬퍼하잖아요. 그러면 슬픔의 본질이 뭐야? 행복의 본질이 뭐야? 고통의 본질이 뭐야? 걱정의 본질이 뭐야? 나의 본질이 뭐야? 이렇게 알아가면 나중에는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면 삶을 걱정할 거 없죠. 놀이터처럼 고수는 이 세상이 놀이터고 하수는 이 세상이 생지옥이다. 군자는 태평하면서도 너그럽고 소인은 늘 걱정에 휩싸였다. 딱 내보고 하는 말이구나. 나는 확 왔다 갔거든요. 그런 쪽으로 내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을 다르게 보라. 그러다 보면 아, 이거 자체라는 것이 있는 걸 본 게 아니고 내 마음이 그리는 거구나. 그래서 뭐랍니까? 내 앞에 펼쳐진 건 언제나 나와 일대일로 있을 때 있다. 왜 그러냐면 나를 벗어나서 안 있다는 거죠. 이거 비밀인데, 아, 이거. 가죽자루 끌고 다니는 게 누구냐 말할 때 옛날에는 그게 무슨 말이야 이랬는데 내가 이 중하게 여기는 이 몸뚱이를 끌고 다니는 게 무엇이냐 그러면 이 몸뚱이가 뭐냐를 근원적으로 묻는 거잖아요. 근데 그래 치면 이 살은 아무것도 아니고 진짜 말하는 이 살아있다는 이것만이 진짜 나다. 그냥 아 맞네 이러면 되는데 아 맞네 그게 내구나 아 맞네 이렇게.
그게 난 줄은 아는데 아 맞네 이게 안 돼.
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됩니다. 고래 하면서 그 다음에 됩니다. 좀만 더 이렇게 자꾸 반복으로 들으면 아 맞네. 아 진짜 처음부터 그건 알고도 남았는데 내가 생각을 약간 한생을 잘못했네 이런다니까요. 안 보이니까 안 들리니까 그래 좀 이렇게 안 와닿는데 그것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순수하게 그대로 아 그 살아있는 그게 내구나 이래 되면 살아있는 그것은 선생님 불에 태워도 안 죽잖아요. 내가 생명이 내 몸은 죽지만 내가 살아있다고 하는 그것은 불에 태워도 안 죽고 물에 빠져도 안 죽고 널도 안 하고 아 그게 진짜 그 생명이 내지라면 아 그래 살아있는 그것이 나한테 오기 전에도 있었으니까 왔잖아. 나한테 오길 때는 그게 있었으니까 왔을 거 아닙니까? 그건 이해됩니까?
예.
그래 그거는 나한테 오기 전에도 있었으니까 그러면 그것은 태어남도 없네. 원래부터 있었는 건데 내가 육체가 내한테 태어났다네. 원래 나는 그럼 태어남도 없고 그게 늘 섭니까?
안 늙죠.
병도 안 들고 죽지도 않는데. 그러니까 그것이 낸 줄 알면, 나는 태어난 적도 없고 태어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죽음이 없잖아요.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아요. 근데 나는 맨날 이것이 내라기 때문에 늙고 병들어 죽는다 해네. 그러면 그런 줄 딱 보면 어떤 또 그것도 언제나 내가 있어야 세상에 있으니까 나의 나타남이네. 선도 알고 악도 알아야 되잖아. 우리는 근데 악은 나쁜 거고 선은 좋은 걸 하는 거는 치우쳤다니까. 이미 치우친 건 똑같거든, 이렇게. 그래서 선도 문제 없는 거고 악도 문제 없는 거고, 선은 좋은 거라 치면 선은 출발해야 됩니까? 악이 없이는 안 나오잖아요. 그럼 선의 출발점은 악을 품고 있다니까. 근데 악의 출발점은 선이 없이 악이라는 말 존재합니까? 그러면 악은 이미 선을 품고 있다니까. 대박. 이러면 똑같네. 그 모든 건 다르지 않네. 이러니까 내가 있는 걸 분명히 알죠. 그러면 이 있는 것은 없는 것이 나니까 내가 또 없는 걸 알아야 다 알면서 자유로워지잖아요. 우리 있는 건 다 알아요. 근데 없는 건 모르잖아. 선이 좋은 건 아는데 선의 출발이 악에서 출발했다는 건 다 몰라. 악은 나쁜데 악은 선이란 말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악은 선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결국은 선과 악이 같은 거잖아요. 또 선이라는 건 나는 언제나 착한 사람인데 나는 살아있으려면 맨날 생명이 죽어야 돼요. 그러면 나는 착하게 하고 진짜로 살아서 죽을 때까지는 악의 덩어리네. 착하다는 건 거짓말. 누가 저한테 제가 아무리 착한 사람이라면 내가 한 방에 다 깨본다니까. 소환 선생님 착한데 생명이 하나인데 그래. 그것도 이때까지 죽었지만 앞으로도 죽어야 되는데 나라를 구했어요. 우주를 구했어요. 설명하시라니까.
우주를 만들었습니다.
맞네. <laughs>